저는 되게 잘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아이들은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껴요. 왜냐하면 욕구가 강한 만큼 많은 걸 이뤄낼 수 있거든요. 혼자 놀이라는 개념을 예전에는 우리가 별로 없었어요. 저도 아이를 키울 때 아이가 혼자 노는 모습을 보면서 혼자 놀아도 되는 건가? 그래서 저도 책을 엄청 찾아봤는데 그 당시에 혼자 놀이에 대한 걸 안내하는 책이 또 없어서 저도 좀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전부 다 혼자예요. 숙제 혼자 해야 되잖아요. 뭔가 자료 찾거나 뭔가 고민을 하거나 나의 생각을 글로 표현해내거나 결국은 혼자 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되게 성장을 하거든요. 그럼 이것도 유아기에 같이 노는 놀이, 상호작용 놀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것만 배우게 되면은요, 의존성이 생겨요. 누가 없으면 못 놀게 되죠. 그쵸? 그래서 엄마가 일을 할 때는 아이가 혼자 놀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지금 아마 가정보육에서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혼자 놀이도 잘 배워야 되는 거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혼자 놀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이가 잠깐 잠깐 혼자는 이미 놀 줄 알아요. 그쵸? 블록놀이를 시작했는데 이건 좋아서 시작했으니까 잠깐은 혼자 놀잖아요. 아이에 따라 이게 3분이 될 수도 있고 5분이 될 수 있고 10분 넘어가면 훌륭한 거죠, 유아기는. 근데 이 3분 동안 혼자 노는 아이를 이 시간을 늘려주는 방법은 노는 모습의 행동을 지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블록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럼 한 1분 정도는 이제 제가 블록놀이를 시작하네요. 좀 보시다가 아, 이때 이 행동을 지지해 주자. 야, 혼자 블록놀이 만드는 거 진짜 멋지다. 어쩜 이렇게 집중을 잘하니? 와, 어쩜 모양도 너 지금 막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만드는구나. 야, 엄마 사진 찍어놔야지 하고 핸드폰 들고 사진 찍어도 돼 물어봐 주세요. 요즘은 <laughs> 예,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도 물어봐 줘야 돼요. 그래서 사진 찍어도 돼 하면 애들이 끄덕끄덕해요. 진짜 멋지다. 야, 이거 찍어서 아빠한테도 보내줘야지. 그 행동을 지지해줘. 책 읽는 행동을 지지해 주시고요. 블록놀이 하는 행동을 지지해 주시고 치카치카 하는 모습을 지지해 주시고. 결국 이건 다 혼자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혼자 하는 걸 엄마 아빠가 되게 기뻐하고 이건 내가 잘하는구나 라는 인식이 생기면 그게 점차 점차 늘어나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아이들이 타고난 기질에 따라 되게 외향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길 좋아하는 아이는 혼자 놀이 시간이 조금 짧을 수 있고요. 내향적이고 조용히 차분히 혼자 사는 걸 좋아하는 기질은 점점점 혼자 시간이 늘어나요. 그래서 요거의 균형을 좀 맞춰주시는 거. 혼자 시간 늘어난다고 계속 혼자 두시면 안 되는 거고요. 예, 같이 노는 거 좋아한다고 계속 같이만 놀면 안 되고 또 혼자 놀이도 좀 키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떤 쪽의 기질을 좀 보이는지 파악하시고 난 다음에 혼자 놀이도 예, 조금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또 너무 혼자 놀이에만 빠져들면 사회성에 문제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건 오히려 좀 줄여서 조절하는 거, 이런 걸 좀 잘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1등을 하려는 이거는요, 기질이거든요. 성취 욕구가 굉장히 높은 기질을 타고난 아이예요. 그런데 부모님은 이 1등하고 싶어하는 아이, 지면은 막 폭발하는 아이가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우세요. 그래서 이 행동을 자꾸 꺾으려 하거나, 아니야 저도 괜찮아 막 이런 말로 하는데 다 먹혀들지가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타고난 기질은 무조건 강점이에요. 타고난 기질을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바뀌는 게 기질이에요. 우리가 흔히 기질과 성격을 얘기를 할 때요, 타고나는 건 기질이고요. 그래서 평생 안 바뀌고요. 성격은 기질 위에서 우리가 양육 환경이 있잖아요. 자라가면서 형성되는 인성 같은 걸 성격이라고 해요. 성장하면서 형성되는 거라 성격은 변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1등 하고자 하는 아이는요, 일단 지지해 주셔야 돼요. 넌 되게 멋진 생각을 가졌어. 너가 최고로 잘하고 싶은 건 되게 좋은 거야. 그쵸? 그래서 지지받아야만 그 다음 이야기를 들을 여유가 생기죠. 나 이거 나쁜 거 아니구나. 이거 좋은 거구나. 자, 그런데 진짜 1등이 있고 가짜 1등이 있어. 네, 그러니까 좋지 않은 인식을 명확하게 줄 때는 가짜란 용어를 우리가 쓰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래서 진짜 1등은 내가 정정당당하게 내가 생각해서 좋은 전략을 생각해내서 이기는 거. 그리고 이겼는데 이겼다고 잘난 척하면 이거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겼는데 잘난 척하지 않고. 그래서 나 좀 축하해줘 라고 말하는 건 괜찮아. 잘난 척하고 다른 거니까. 그래서 1등의 기질은 되게 좋은 건데, 진짜 1등이라는 거는 내가 이겼을 때 주변 사람도 나를 칭찬해주고 축하해줄 수 있는 그런 1등이 진짜 1등이야. 근데 어떤 1등하는 아이는 막 1등 했다고 너 졌지 꼴찌지 하고 막 잘난 척해. 그러면 이제 다른 친구들은 이 아이를 축하해주고 싶지가 않아. 미운 마음이 들어. 그럼 이거는 진짜 1등을 못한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유아기 아이들은요, 너무 잘하고 싶어요. 근데 너무 잘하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조절해내야 될지 모르니까 지면은 폭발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반칙하는 아이들 되게 많아요. 아니면 회피하는 아이들. 이거 재미없어, 안 할 거야. 아니면 엎어버려요. <laughs> 공격성이 좀 있는 아이들은요, 판을 엎어버려요. 진짜로 보드게임 하다 보면. 그래서 이걸 보고 다 빨리빨리 고치고 싶으시겠지만 아이 기질 인정하고 진짜 1등은 정정당당하게 너가 생각해서 더 좋은 전략을 써서, 그리고 혹시 질 것 같아도 마음 잘 조절해서 반칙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고, 그리고 졌을 때도 나 이번에는 왜 졌지? 하고 좀 생각해서 다음번엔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리면 이걸 한꺼번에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 마디씩 하셔도 돼요. 상담의 기준을 잡으면 참 좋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천천히 꾸준히 해나가다 보면 몇 달 지나면 아이들이 좋아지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으로 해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성급하지 않게 천천히 하나씩 해보시면 아이들이 되게 잘 성장하고요. 저는 되게 잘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아이들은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껴요. 왜냐하면 욕구가 강한 만큼 많은 걸 이뤄낼 수 있거든요. 그 아이의 기질을 잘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2살만 넘어가면 아이들이 말귀를 알아들어요. 네, 그래서 어리니까 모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2살, 4살, 6살이라고 친다면은, 자, 책 읽어줄 때 어떤 아이는 종이 접기 하자, 어떤 아이는 책 읽어줘, 어떤 아이는 안아줘라고 하잖아요. 근데 엄마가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엄마 입장을 말씀하셔야죠. 우리가 아이 메시지, 나 전달이라고 하잖아요. 엄마는 너네를 다 들어주고 싶은데 너네가 원하는 게 다 달라. 그럼 엄마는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네. 어떡하지? 네, 저희들이 집단 상담할 때 아이들하고 딱 이렇게 해요. 이거예요, 저거예요. 막 순서도 막 자기들 주장대로 하잖아요. 선생님은 항상 너네 마음 편이잖아. 너네 말 다 들어주고 싶어. 근데 순서를 못 정하겠네. 어떡하지? 하고선 가만히 있어요. 진짜 고민하는 척하면서. 그러다 보면 이제 제가 막 뭔가를 설명을 먼저 하거나 지시를 내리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아니 네가 지난번에 너가 원하는 대로 했으니까 이번엔 내가 해야지 하면, 아, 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근데 너는 좀 다르게 생각하네. 또 어떡하지? 하고 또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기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다 끌어내서 얘기를 하는데 그게 싸움이 나지 않게끔만 잘 조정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제 아직 어린아이들은 또 그렇다고 해서 해결책을 잘 내지는 못해요. 근데 자기 표현을 하고 난 다음에, 그래, 너도 얘기해봐, 너도 얘기해봐, 너도 얘기해봐. 아, 엄마가 듣고 보니, 자, 책 읽어주기도 하고 싶고 종이 접기도 하고 싶고 또 우리 꼬맹이는 엄마가 안아주길 바라네. 자, 그럼 엄마가 두 가지 제안을 할 테니까 너네가 한번 들어봐봐. 애기는 엄마가 안고 있을게. 그러면 너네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순서를 정하면 어떨까? 아니면 오늘은 누가 원하는 거, 내일은 누가 원하는 거 해서 달력에 표시해서 하루하루 차례를 하는 건 어때? 자, 너네가 정해. 그런 과정 자체가 아이들은 되게 중요한 배움이자 자기 생각을 정리해가는 걸, 그리고 형제들끼리도 타협하고 협상하는 방법을 배워가는 과정이 될 겁니다.